Web 알티씨를 이용한 주식 관련 서비스 오렌지보드. 메인 홈화면에서는 오렌지보드에서 자주 보거나 쓰이는 부분을 홈화면에서 쉽게 볼 수 있도록 배치되어 있습니다. 상단 메뉴에는 로그인, 공지사항 큐 앤 에이, 이용약관, 회사정보 버튼이 있습니다. 알림에는 실시간으로 오렌지보드에 대한 정보나 소식 등을 알려드립니다. 검색에는 크게 핫 키워드와 인기 검색어가 있습니다. 크리에이터 찾기에는 자신이 찾고자 하는 크리에이터를 찾을 수 있으며 크리에이터 보기를 클릭하면 자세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My page에는 회원정보, 구독한 리포트, 수강 중인 강좌, 채팅 진행 목록, 아이알 청원 현황, 관심 키워드 관리 버튼이 있습니다. 아이알에서는 기업에 대한 궁금한 것을 직접 청원 및 탐방을 통해 답변을 받을 수 있으며 LIVE 아이알에서는 라이브 방송을 볼 수 있습니다. Web 알티씨를 통해서 LIVE 아이알에서 방송을 시청할 수 있습니다. Web 알티씨란 Web 알티씨는 웹 브라우저 간에 플러그인의 도움 없이 서로 통신할 수 있도록 설계된 에이피아이입니다. 또한 Web 알티씨를 통해 일대인 다수의 인원이 시청이 가능합니다. 아이알 청원에서는 기업에게 청원 신청을 하면 담당자가 직접 답해줍니다. 다른 사람이 올린 청원글을 확인하고 청원에 참여가 가능합니다. 기업 탐방에는 기업에게 탐방 신청하여 일정 신청 인원이 되면 담당자가 확인하여 전달합니다. 청원과 동일하게 추가 신청이 가능합니다. 리포트에서는 전문가들이 올린 리포트를 확인이 가능하며 랭크별로 확인 및 리스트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좀 더 자세하고 많은 것을 알고 싶으시면 오렌지보드에서 확인해 보세요.